네, 수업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 차 이제 논술인데 저희가 올해 작년에 시험 보셔서 아시겠지만 트렌드가 좀 살짝 바뀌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제가 이제 여기 논술 말고도 다른 이제 뜬금없는 문제들을 막 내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야지 좀 탄탄해지시니까 그 정도만 얘기를 하고 이 차 뭐 오티 별거 있나요? 예, 그냥 답안지 계속 열심히 쓰시고 기출 확인 잘 하시고 그거밖에 없습니다. 저희 교재 기출부터 확인하도록 하죠. 삼백삼십일 페이지 기출 가보세요. 기출 삼백삼십일 페이지. 자, 법무사 일의 그 기출 보이죠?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 절차. 이렇게 통으로 나오게 되면 일단 우리 가등기의 목적물을 외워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는 뭐예요? 가등기는 예비등기고 본등기는 종국등기라는 거. 이제 본등기에 대해서 설명하라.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에 대해서 설명하라 그러면 첫 번째 뭡니까? 신청인 생각해 주시고요. 가등기가 이전된 경우, 가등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소유권자가 바뀌었는 경우, 그쵸? 바뀐 경우가 있고, 가등기 의무자가 사망한 경우도 있고, 가등기 권리자가 사망한 경우도 있고, 그랬을 때 등기 신청인은 누가 될 거냐? 그런 것들. 여기 나오는 가등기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청구권 보존 가등기하고 담보 가등기가 있죠. 청구권 보존 가등기는 청산 절차가 필요한가요? 걔네는 금전채권자가 아니기 때문에 청산 절차가 없죠. 담보 가등기면요. 청산 절차 거치고 본등기를 해야 되는 절차들이 나와요. 그쵸? 그래서 그런 걸 설명할 때는 일단 가등기의 종류는 먼저 두 개를 해주고, 일반적인 통상의 가등기는 청산 절차가 필요 없지만 담보 가등기일 때는 청산 절차가 필요하다는 거 기록을 하면서 신청인 파트에서 쫙 써주시면 되겠죠. 신청 정보는 이게 종국등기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 가등기가 소유권 이전인지 저당권 설정인 건지 용익권 설정인지에 따라서 등기 원인이 달라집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본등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 첨부 정보는 기본적으로 놔두시고요. 직권말소 부분이 제일 어려운 부분이죠. 직권말소는 다 조문이 있어요. 본등기 효력은 뭐고 가등기 효력은 뭐예요? 우리 그 등기법 시험들이 등기 효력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가등기의 효력은 순위 보존 효력. 제가 일 차 지금 떠올리는 거예요. 본등기는 뭡니까? 종국등기의 효력으로서 물권 변동 효력이 생기죠? 예, 물권 변동 효력도 생기고, 대항력, 임차권 설정 등기면 대항력도 취득을 하고, 그 다음에 후등기 저지력도 생기고, 뭐 이런 등, 종국등기의 효력들이 나와요. 그래서 저게 만일에 시험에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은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에 신청인, 신청정보, 첨부정보, 등기 실행까지만 쓰시는 게 아니라 등기 효력까지 써주신다면 훨씬 더 낫다는 거죠.
이 회 말소회복 등기요. 말소회복 등기를 공부하실 때는 일단 부동산 등기법 오십구 조요. 오십구 조하고 규칙 백십팔 조를 거론을 하시면서 말소회복 등기는 왜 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등기 효력 중에 뭐 있습니까? 등기 추정력 때문에 하는 거예요. 등기 추정력. 예, 말소회복 등기는 등기 추정력. 불법 말소된다 하더라도 뭐예요? 여전히 그 권리를 추정받죠? 그래서 등기 추정력 때문에 저희가 말소회복 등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말소회복 등기의 효력은 뭡니까? 이거 물권 변동 효력은 아니에요. 그쵸? 이거 뭐예요? 소급효 있죠? 소급효. 처음부터 내 것을 계속적으로, 예, 그런 것들 얘기하면서 가시면 되겠고, 여기는 첫 번째가 뭐가 있냐면 일단 첫 번째 등기 추정력 언급해 주셔야 돼요. 등기 추정력. 두 번째는 뭘 해야 되냐? 신청인은요. 신청인은 등기 의무자를 꼭 기억해 주세요. 등기 의무자는 누구냐? 일 차 기억해 보세요. 등기 의무자 말소 회복 당시의 소유자가 아니라 뭐요? 말소 당시의 소유자라는 거. 그쵸? 그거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신청 정보, 그 다음에 신, 첨부 정보. 첨부 정보는 기본적으로 공동신청이냐 판결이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죠. 첨부 정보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제일 큰 논점 뭡니까? 법 오십구 조에 가보시면 등기상 이해관계 내 승낙을 받아야 된다고 돼 있죠. 네, 그런 부분을. 이 지금 첫 번째 이 강의는요. 제 강의를 다 듣고 난 다음에 다시 돌려보세요. 꼭. 예, 그러면 아, 선생님이 얘기했던 게 내가 배웠던 그 요점 중심이구나. 첫 번째 이렇게 기출 해설할 땐요. 지금은 들으시고 나중에 이 강의를 다 듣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가서 한 시간이나 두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잡아서 다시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저희가 논술 넘겼던 거, 조문 넘겼던 게 머릿속에 파파파팍 튀어나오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말소회복 등기 그렇고 또 뭐 있습니까? 규칙 백십팔 조에서 말소회복 등기 같은 경우는 일부 말소회복이 있고 전부 말소회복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 말소회복일 때는 어떻게, 전부 말소회복일 때는 어떻게, 그런 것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복 등기에서는 등기상 이해관계인을 잘 잡는 것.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시험도 최근에 나왔고요. 작년 법무사, 여러분들 법무사 일 차 지문, 사무관 승진 지문 무시하시면 안 돼요. 예, 그게 논술로 나올 수 있고 신청서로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객관식을 같이 보면서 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제삼 회에 보시면 공동신청주의가 나와요. 공동신청주의는 우리 부동산 등기법 이십삼 조 일 항 한번 볼까요? 이십삼 조 일 항. 법 이십삼 조 일 항에 보시면 등기는 공동으로 신청한다는 표현이 나와요. 근데 중간에 조문 중간에 법률에 별도의 규정이 없는 한, 그쵸? 법률의 규정이 없는 한 공동신청이라고 됐습니다. 그럼 법률의 규정에 의한 경우는 뭐냐? 바로 직권, 단독 신청이 법률 규정에 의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밑으로 이 항부터 시작해서 밑으로 쭉 내리면 거기에 전부 다 법률의 규정에서 단독 신청들이 쭉 배치가 됐습니다. 쭉.
그래서 공동신청주의 그렇게 얘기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중간중간 등기무자가 누구냐, 등기권리자가 누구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쭉 되겠죠. 우리 공동신청주의 할 때 첫 번째 신청 정보는 둘째치고 첨부 정보는 공동신청에서 뭐가 문제가 되죠? 인감증명부터고요. 그 다음에 등기필 정보, 예전에는 등기필증이었죠. 그 다음에 주소증명서면 이런 것들이 쭉 나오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 결연을 해주시면서 가시면 돼요. 뭐 설마 저렇게 문제 오십 점짜리로 나오겠습니까? 그러지는 않겠지만 예, 우리가 법률 규정에 의한 것인지 아닌지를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사 회 보시면 문제 일 번에 경정등기를 논하라 이렇게 나와요. 경정등기를 논하라. 그럼 첫 번째 당사자 신청에 의한 경정이 있고요. 그쵸? 직권경정이 나옵니다. 옆에다가 법 삼십이 조요. 법 삼십이 조를 가보시면 경정등기가 나와요. 일 항, 이 항, 삼 항이 있는데 이 항이 바로 직권경정입니다. 등기관의 잘못으로 인하여 해서 삼십이 조 이 항이 직권경정이고요. 일 항은 신청하는 경우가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신청하는 경우에는 조문 보시면 아시겠지만 등기상 이해관계 승낙을 받으라는 표현이 안 나와요. 근데 이 항에 보시면 등기관이 잘못됐을 때는 단서 부분에 승낙을 받아야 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만일에 단서처럼 승낙을 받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일 항으로 다시 튀는 겁니다. 직권으로 경정할 수 없으니 어디로 가는 거예요? 신청 경정으로 빠지는 거예요. 삼 항은 일 항, 이 항 전부 다 채권자 대위 관련된 것들이죠. 채권자 대위면 채권자에게도 등기를 신청하라. 그거 놔두시고 난 다음에 법 오십이 조 가보세요. 법 오십이 조. 법 오십이 조 오 호 보시면 권리의 변경 경정이 나와요. 자, 우리가 경정 등기는 권리 경정만 있는 게 아니라 부동산 표시 경정도 있고 등기명의 표시 경정, 권리 경정이 있습니다. 권리 경정은 원칙적으로 부기 등기냐? 그렇진 않죠. 승낙서를 제공하게 되면 부기등기, 승낙서를 제공하지 않으면 오십이 조 위로 가시면 단서 부분이 있죠. 오 호의 경우에는 등기상 이해관계 승낙을 받으면 그러하지 아니하다, 승낙을 받지 아니하면 받지 아니하면 뭐 이렇게 표현이 있죠. 여기 권리경정만 나오지 부동산 표시 경정이나 등기명의 표시 경정은 안 나옵니다. 그 말은 뭡니까? 그들은 등기상 이해관계인이 원칙적으로 존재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런 조문들 봐주시면서 가시면 되겠고, 옆에다가 또 하나 더 쓰죠. 규칙 백십이 조요. 규칙 백십이 조를 가시면 거기에 일 항, 이 항, 삼 항이 나옵니다. 규칙 백십이 조요. 얘도 굉장히 중요한 조문입니다. 굉장히.
규칙 백십이 조 일 항에 보시면 일단 권리변경 경정이 나오고요. 이 항에 보시면 등기명의 표시 경정, 변경이 나오고 삼 항에 보시면 소유권 이외 권리 이전이 나옵니다. 전부 다 부기등기를 하는 방법과 이제 또 주등기하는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인데 일 항에 보시면 예, 등, 부기등기를 한다는 표현이 나오고 그 다음에 거기 부분에 주등기로 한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일 항 등기관이 권리 변경이나 경정 등기를 할 때는 변경이나 경정 전의 등기사항을 말소하는 표시를 해야 된다. 이 말은 단서 부분에 보시면 주등기로 하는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 말은요. 본문은 부기등기로 할 때는 종전 표시를 말소 표시한다는 표현이 나와요. 그리고 단서 부분에는 그것을 승낙을 없어서 주등기로 하는 경우는 그러하지 않다는 것은 종전 표시를 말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항에 보시면 등기명의 표시 변경 경정이 나오죠. 여기는 뭐예요? 일 항의 본문을 준용한다는 것은 항상 부기등기이기 때문에 종전 표시를 말소한다는 표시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항에 보셔도 뭐 승낙을 받으면 승낙을 받지 않으면 그런 표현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경정등기가 나오게 되면 아까 거론했던 조문들 신청 경정, 직권 경정하면서 등기 실행에서 요 조문을 일 항, 이 항을 언급을 하시면 돼요. 경정등기를 논하라 그러면은 우리가 통상의 권리경정도 있지만 일부 말소 의미의 경정등기도 있죠. 네, 일부 말소 의미의 경정등기는 경정등기이지만 말소등기 방식으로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문제 이 번요. 중복등기의 효력에 대해서 논술하라. 중복등기는 어느 경우인가요? 중복등기는? 중복등기가 나오면 중복등기의 의의를 기억을 해주시는데 옆에다가 법 십오 조, 법 십오 조 써주세요. 법 십오 조를 가보시면 제가 기본 강의할 때 항상 말씀드립니다. 부동산 하나마다 대장 하나, 등기기록 하나. 그래서 법 십오 조를 보시면 일 항에 등기부를 편성할 때는 일필토지 또는 한 개의 건물에 대해서, 즉 하나의 부동산에 대하여 한 개의 등기기록을 둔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복등기를 빼야 돼요. 자, 하나의 부동산에 대해서 두 개 이상의 등기기록을 두는 것을 저희가 중복등기라고 하고요. 이십일 조 내려가 보시면 중복등기의 정리라는 부분이 나오죠. 거기 보시면 일 항에 보세요. 일 항. 토지라는 표현이 보일 겁니다. 중복등기는 토지는 어떻게, 그 다음에 건물은 어떻게 우리 일 차에서 배웠어요. 그쵸? 그래서 보시면 일 항은 등기관이 같은 토지에 관하여 중복하여 맞춰진 등기기록을 발견할 때는, 중복 등기기록일 때는 어떻게 한대요? 대법원 규칙에 따라서 중복 등기록 중 어느 하나의 등기록을 폐쇄하여야 한다. 왜 폐쇄를 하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복 등기의 효력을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왜 폐쇄를 할까요?
원칙적으로 저희가 뭡니까? 폐쇄한다는 것은 그 등기기록 자체가 무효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무효이기 때문에. 그래서 폐쇄를 하겠죠. 예, 그런 걸 얘기해 주시면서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토지는 그렇다 치고 어느 하나 중에 쉽게 보시면 어느 하나라는 표현이 있지 선 등기기록을 폐쇄한다, 후 등기기록을 폐쇄한다는 것은 규칙에서 나옵니다. 건물은 어떻게 써요? 일 차 할 때? 건물 중복 등기는 무조건 후 등기기록을 폐쇄하는 방식으로 갑니다. 후 등기 기록을. 그래서 보존 등기 명의를 중심으로 해서 동일하냐 동일하지 않느냐도 나눠지지만 동일한 경우는 무조건 후 등기 기록을 폐쇄하는 방식. 그래서 그런 거를 기억해 주시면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 차라고 이 차만 공부하면 떨어지고 나면 후회해요. 예, 진짜 후회합니다. 이 차라고 해서 절대 일 차, 이 차만 보시면 안 돼요. 그래서 기억이 안 나면 일 차 최종 마무리 교재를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예, 제가 마지막에 일 차 붙고 난 다음에 이 차 다시 올라왔을 때 이 차 떨어졌잖아요. 그 이 차 공부할 때 반, 그 동차부터 뭐 했냐면 일 차 마무리 교재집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부동산 등기법은. 부동산 등기법은 마무리 교재로 계속 반복하면서 논술을 같이 외우셔야 돼요. 근데 민법은 안 돼요. 민법은. 마무리 교재로 거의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부동산 등기법은 최종 마무리 교재 가지고 옆에 같이 가져가면서 어, 그 중간중간에 비는 부분들이 있어요. 논술책에. 그런 부분은 일 차 마인드로, 일 차 마인드로 커버친다. 예, 거기를 보충한다를 생각하셔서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떨어지고 나면 예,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아요. 예, 학원에다가 뭐 일억씩 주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손해배상 청구 못합니다. 그쵸? 같은 선생님한테 배웠는데 붙은 사람이 있고 떨어진 사람이 있으면 누가 책임일까요? 같은 부모에서 자식이 둘이 있는데 하나는 성공하는데 하나는 안 되면 누구 책임일까요? 부모 책임일까요? 그건 아닌 것 같고 아무튼 꼭 기억해 주시고, 자, 사회 다시 가봐요. 문제 삼 번요. 등기관의 처분에 대한 이 신청 요건이라고 보면 요건이라고 했어요. 요건. 그럼 신청 절차에 대해서 쫙 쓸 필요가 없다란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쵸? 십 점짜리에 요건 쓰고 신청 절차 쓰고 이런 거 쭉 쓰시는 거 아니에요. 자, 우리 부동산 등기법 백 조 한번 가볼까요? 백 조. 제가 일 차 할 때도 그렇지만 일 차 할 때는 옳은 것을 찾아라, 틀린 것을 찾아라, 옳지 않은 것을 찾아라. 그거를 잘 봐야 돼요. 지금 문구는 분명히 요건을 쓰라고 했단 말이에요. 요건을. 그러면 거기에 백 조를 잘 보시면 백 조가 요건이 숨어져 있는 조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백 조 보시면 등기관의 결정 또는 처분에 이의가 있는 자는 관할 지방법원에 이의를 신청할 수 있다. 자, 앞쪽에가 있어요. 앞쪽에. 등기관의 결정 또는 처분에 이게 원 저거고요. 두 번째는 이의 신청이네요. 자, 앞쪽에 결정 또는 처분 앞쪽에다가 부당한만 이란, 부당한이라는 단어만 외우시면 돼요. 등기관의 부당한 결정, 부당한 처분에 이의가 있는 자. 이의가 있는 자가 바로 이의 신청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정하고 처분이 머릿속에 팍 와닿지 않으면 이 결정 부분은요, 각하결정을 생각하시면 돼요. 각하결정. 등기신청 각하결정은 누가 해요? 등기관이 하잖아요. 이 각하결정에 대해서 이의를 신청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바로 등기신청인이에요. 그쵸? 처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간과한 등기를 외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간과한 등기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저희 규칙 조문 가볼게요. 규칙. 규칙 백오십팔 조 한번 가보세요. 규칙 백오십팔 조 쪽으로. 백오십구 조 조문 제목 봐주시고요. 백오십구 조 조문 제목 봐주시면 이미 마쳐진 등기가 뭡니까? 부당한 처분이에요. 이미 등기가 된 거죠. 그래서 간과한 등기에 대해서 일 항, 이 항, 삼 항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일 항과 삼 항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마쳐진 등기에 대해서 뭐예요? 법 이십구 조 일 호 및 이 호의 사유로는 이게 이의신청 대상입니다. 직권말소요. 사건이 관할이 잡거나 아니면 등기할 것이 불구하고 등기가 마쳐졌다. 거기에 나오면 등기관은 여기에 이의가 이유가 없다는 건 뭡니까? 이 신청이 들어오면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절차를 하겠다. 사망해 보시면 뭐예요? 이미 마쳐진 등기가 제삼, 어, 이십구 조 삼 호 이하다. 삼 호 이하는 뭡니까? 이 신청 대상 아니에요. 그래서 이유 있다 없다와 관계없이 전부 다 어디로 넘겼어요? 그냥 법원으로 넘겨요. 그래서 아빠의 말씀드렸던 것처럼 법 백팔 조, 아, 백 조 가지고 결정은 각하 결정에 대해서, 그 다음에 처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백, 규칙 백오십구 조 보시면서 아, 간과된 등기가 이런 경우, 그 다음에 이런 경우, 그런 걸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일 항 같은 경우는 누가 이 신청을 하나요? 간과된 등기가 일 호, 이 호이면 이미 등기가 마쳐졌기 때문에 등기 신청인뿐만 아니라 누구도요? 등기상 이해관계인도 이의를 할 수 있어요. 옆에 규칙 백오십구 조 일 항 옆에다가 법 오십팔 조 써주세요. 법 오십팔 조. 그리고 난 다음에 법 오십팔 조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법 오십팔 조 옆에다가는 규칙 백오십 조요. 써두시면 나중에 시험장 가시면 나도 모르게 손가락이 돌아간다니까요. 법전 아끼지 마세요. 민소법 여기 학원에서 그 컨닝 아니냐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그냥 무조건 예, 자꾸 조문을 이 조문 보고 다음 조문 뭐 조문 보고 이렇게 계속 머릿속에 지도를 그리셔야 돼요. 자, 법 오십팔 조 한번 가볼까요?
법 오십팔 조 조문은 직권말소 조문이죠. 예, 직권말소를 조문하는데 거기 보시면 일 항에 조문이 보여야 돼요. 거기 보시면 법 이십구 조 일 호 이 호가 보이죠? 자, 일 항 가보겠습니다. 등기관이 등기를 마친 후 그 등기가 제이십구 조 일 호 또는 이 호에 해당된 것임을 발견하였을 때는 등기 권리자, 등기 의무자 누가 나와요? 등기상 이해관계는 제삼자에게 일 개월 이내 기간을 정하여 그 기간에 이의를 진술하지 않으면 이라고 돼 있죠? 이게 바로 이의신청이에요. 이의신청. 이의신청인이 쭉 나와요. 당사자, 그 다음에 등기상 이해관계인이 간과된 일 호, 이 호에 대해서는 이의를 신청할 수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통지 오면 이의신청하러 가는 거죠. 이 항에 보시면 이제 통지의 갈음에서 공고를 하는 절차, 뭐 게시하고 공고하는 절차. 삼 항에 보시면 이의를 진술한 자가 있으면 그 이의에 대해서 결정을 하고, 뭐 등기소에다가 뭐 직권으로 말소할 건지 아니면 법원으로 토스 넘길 건지 결정을 하겠죠. 사항에서 기간 내에 이의를 진술한 자가 없거나 이의를 각하를 했다. 이건 법원에서 이 각하 결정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어떻게? 직권. 결국은 직권 말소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같이 연결되는 겁니다. 규칙 백오십팔 조는 일 항, 삼 항 꼭 기억하셔서 거기다가 묶어서 예, 그렇게 떼워 넣어야 돼요. 그렇게 떼워 넣어야지 뭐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외워서 음, 그렇지는 않습니다. 신기한 건 붙기 전에는요, 합격하기 전에는 문 닫고 나가면 되지 하시는 분들이 붙고 나면요, 점수에 굉장히 민감하시더라고요. 몇 점 받았는지. 그건 의미가 없어요. 등기법은요, 제가 항상 말씀드린데 등기법은 고득점을 제가 목표로 하는 건 아니에요. 제 강의를 고득점을 목표로 하신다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저는 여러분들이 민사법이나 형사법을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주는 사람이지 등기법이 메인 과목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등기법은 지금 합격하신 분들은 거의 육십 점대 가까이 돼요. 육십 점. 오십 몇 점, 오십 점 후반대면 살짝 좀 힘들어요. 육십 점 넘어야 돼요. 그거는 등기 신청서하고 논술을 합쳐서 육십 점이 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등기 신청서하고. 그래서 그, 그런 방어적인 목적으로 제가 강의를 하는 거지 제가 뭐 백 점 만점에 팔십 점, 뭐 구십 점 이건 목적 아닙니다. 그래서 제 강의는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서 그 정도 점수 맞을 수 있을 정도밖에 안 해요. 제가 해본 사람 입장에서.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예, 아무튼 제가 아까 조문 뽑아드렸죠. 법 백 조에서 등기관의 부당한 결정과 부당한 처분이 뭐냐 하나씩만 외우자. 각하 결정에 대해서 처분은 아까 규칙 백오십팔 조 그래서 나누시고 이 신청인은 각하는 누가 누가, 간과된 등기는 법 오십팔 조에서 등장하는 사람들. 그래서 그게 바로 이 신청의 요건이에요. 그러면 등기상 이해관계인이 누구냐 이런 부분만 더 외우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 논술책과 예, 다 있습니다.
제사 회 마저 가죠. 그래서 문제 삼 번 꼭 해서 뭘 써라? 요건이에요. 요건에 대해서 써야 되는데 신청 절차 죄다 쓰고 있으면 십 점밖에 안 나와요. 십 점도 제대로 못 쓰고 한 육 점 나와요. 분명히. 왜냐하면 시간 안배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건이니까 요건까지만 쓰기. 제오 회 뭐 신청 절차 썼는데 점수가 잘 나왔다. 그러면요, 저걸 요건을 쓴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점수가 잘 나온 거예요. 그나마 쓴 사람 좀 더 주니까.